별이야, 좋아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 잘 지내시나요? 음, 어제 하루 종일 법사위 청문회를 봤어요. 어, 악몽을 꿨어요. 보지 말아야 되는데 저한테 굉장히 정신건강에 해로운데 저는 많은 그 금지 담배를 폈다는 이유만으로 어, 과거의 악몽 같은 일들이 오버랩되면서 어제 잠자는데 아주 힘들었어요. 하, 거기다 또 오빠 기일이 다가오니까 오빠 생각도 많이 나고 어, 이전 문제도 이렇게 수월하지 않고 어, 일단 서울을 갔다 와야 되는데 또 언제 여기 다시 오- 올지 올 수는 있을런지 어, 참 그 트라우마가 항상 이렇게 사람을 작게 만들고 소심하게 만들고 숨게 만들더라고요. 아, 저는 너무 많이 아, 잘 알거든요. 그 몇 검사들의 그 악행들을. 어, 힘들었습니다. 오늘 또 광복절날 그분이 또 어떤 말씀으로 또 우리 국민들 속을 뒤집어 놓을지 몰라도 참 모욕감을 느끼고 국민들은 괴로울 것 같습니다. 제가 참 괴롭습니다. 음, 벌써부터 여기가 그립고 이렇게 쭉 살아도 좋겠다. 어, 원만하게 그 리모델링이 진행되지 않으면 연세라도 살면서 그냥 계속 머무르고 싶네요. 그러고 싶어요. 저분은 매일 새벽마다 일출을 찍으려고 삼각대를 세워놓고 이제 새벽마다 운동하는 젊은 커플, 그리고 친구분 남성분 두 분, 그리고 혼자 늘 조용조용히 다니시는 아주머니, 많은 사람들하고 이제 인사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, 어쨌든 파도 소리 듣고 새벽 시원한 바람을 맞으니까 좀 살 것 같네요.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별이 씻겨주고 아침 먹이고 저도 한술 뜨고 그래야 되겠어요. 여러분, 우리 건강하게 잘 견뎌냅시다. 살아있는 자가 이기는 거라고 했습니다. 안녕.